삼 차 열무 파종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. 이 차 파종 열무이고요. 요거는 첫 번째 파종한 열무입니다. 벌써 오늘 솎아서 먹게 되죠. 이렇게 일 차, 이 차, 삼 차로 순차적으로 파종을 하게 되면, 예, 오랫동안 먹을 수가 있죠. 한꺼번에 많은 양이 나오면 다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일 차, 이 차, 삼 차로 순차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파종을 하면, 아, 올 여름 내내 봄부터 여름까지 계속 먹을 수가 있답니다.
이렇게 하다가 뒤로 이렇게 콱 넘어갔어.